안녕하세요. 공인젠탱글교사 해피미영입니다. May Tangle 21번째는 Shipz입니다. 세로선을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하프 모양으로 곡선으로 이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기본형입니다. 이 기본형을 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꾸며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방사 형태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을 이어서 그려주겠습니다. 6개의 공간이 나누어졌고요. 이 직선을 토대로 해서 연속으로 곡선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에서 꽃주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펜을 뻗치듯이 그려줍니다. 이렇게 기본형이 완성이 되었고요. 저는 위쪽 공간에 다시 잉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살짝 공간을 남겨두고 아래 부분까지만 잉크로 채워보겠습니다. 깔끔한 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조금 더 선을 추가해서 더 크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잎 사이의 공간을 가로지르는 직선을 그려줍니다. 먼저 그려진 꽃의 크기만큼 곡선을 그려서 크기를 조정해 갑니다. 같은 방법으로 직선을 추가해서 꽃을 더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형태가 완성이 되었고요. 안쪽에 꽃주름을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꽃주름 부분에 연필선을 넣어서 그림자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찰필로 연필선을 부드럽게 문질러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May Tangle 21번째 Shipz를 그려보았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